안녕하세요. 사랑하는 장민호 팬 여러분. 오늘은 장민호님이 오랜 시간 비밀로 지켜온 특별한 순간, 바로 그의 아내를 공식적으로 공개한 이야기입니다. 평소 궁금증을 자아냈던 그의 연애와 새로운 삶의 장, 그리고 그 안에 담긴 진심 어린 사랑을 함께 확인해 볼 시간입니다. 지금부터 장민호님의 행복과 감동이 가득한 순간 속으로 여러분을 초대합니다. 안녕하세요. 사랑하는 장민호 팬 여러분. 오늘은 많은 팬들이 오랫동안 궁금해하던 장민호님의 특별한 소식을 전해드리려 합니다. 바로 장민호님이 자신의 아내를 처음으로 공식 공개한 순간입니다. 그의 진심 어린 선택과 새로운 삶의 시작을 함께 느끼며 두 사람의 아름다운 이야기를 지금부터 자세히 전해드립니다. 어제 장민호님은 많은 팬들을 놀라게 하는 특별한 자리에서 아내를 공개하며 소셜미디어와 언론에 큰 관심을 받았습니다. 오랜 기간 연예계에서 활동하며 사생활을 철저히 지켜온 장민호님은 이번 공개로 그의 사랑과 삶의 진정성을 팬들에게 보여주었습니다. 중년의 나이에도 여전히 음악적 재능과 차분한 매력으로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 그는 이번 결혼으로 인생의 새로운 장을 열었습니다. 공개된 정보에 따르면 장민호님의 아내는 연예계와는 무관한 일반인으로 온화한 아름다움과 소박한 스타일을 가진 분입니다. 그녀는 단순한 동반자가 아니라 장민호님의 삶의 가치를 함께 이해하고 지지하는 진정한 동반자입니다. 두 사람은 오랜 시간 서로를 알아가며 신뢰와 사랑을 쌓아왔고 그 과정 속에서 결혼을 결정하게 되었습니다. 이번 결혼은 단순한 개인의 변화가 아니라 장민호님의 팬들과 사랑을 기다린 모든 이들에게도 의미 있는 순간입니다. 많은 팬들은 그의 음악적 성공뿐만 아니라 행복한 가정을 이루는 모습을 보며 진심 어린 축하와 응원을 보내고 있습니다. 장민호님은 아내를 공개함으로써 새로운 인생의 장을 열었으며 앞으로 펼쳐질 결혼 생활과 두 사람의 사랑 이야기에 대한 기대감은 점점 커지고 있습니다. 결혼식은 가족과 가까운 친구들만 참석하는 비공개로 진행될 예정이며 이는 장민호님 특유의 사생활 보호와 섬세함이 반영된 결정입니다. 팬들은 앞으로 그의 음악과 결혼 생활에서 어떤 따뜻하고 행복한 순간들이 이어질지 기대하며 두 사람의 사랑이 오래도록 빛나길 진심으로 응원하고 있습니다. 이제 장민호님의 새로운 삶과 사랑의 여정을 함께 축복하며 그의 행복한 미소와 진심 어린 사랑 이야기를 계속 지켜봐 주세요.
마지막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장민호 씨의 따뜻하고 진솔한 이야기를 함께 나눌 수 있어 정말 뜻깊은 시간이었습니다.
앞으로도 장민호 씨의 새로운 이야기들과 감동 가득한 순간들을 담은 영상으로 곧 다시 찾아뵐 예정이니 많은 기대 부탁드립니다. 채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잊지 말아주세요. 여러분의 응원과 관심이 큰 힘이 됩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소식과 함께 다시 인사드릴게요. 오늘도 행복한 하루 보내시고 늘 건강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곧 다시 만나요.